네. 나오네요. 네, 샬롬 제일성도교회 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민호 센터에 속해 있는 편창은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쑥스럽네요. 네, 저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크시고 놀라운 사랑을 짧게나마 간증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에 오기까지 정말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저는 조금 남들과 성씨가 달라서 이걸로 애들이 저를 왕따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왕따 생활을 좀 길게 있었습니다. 그 나이 때부터 저는 고독함이란 걸 알았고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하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저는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나름대로 열심히 종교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일주일에 예배만 8번을 드렸어요. 제가 과장 조금 더 하면은 말씀 선포랑 축도 빼고는 종교적인 활동으로는 다 할 정도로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랑이 도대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항상 물어봤어요. 주님, 도대체 사랑이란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도대체 사랑이란 게 무엇일까요? 내가 죽는 대신에 누군가 살 수 있다면은 뭐 그게 사랑이라고 하는데 저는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제 목숨이 아깝지 않아요. 내가 죽는 게 누군가 살 수 있다면 저는 거리낌 없이 제 목숨을 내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령 나를 괴롭게 했던 사람일지라도요. 도대체 사랑이 뭘까요? 라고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 질문에 대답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고민을 가지며 살아가다가 제가 또 어떠한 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방황을 하게 되었고 또 죄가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달콤했고요. 그 죄를 탐닉하기 바빴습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지간한 죄 이상의 죄를 잔뜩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때 제가 하나님한테 했던 푸념이 생각나는데, 주님, 내가 왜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알아서 그 희생을 알아서 내가 내 삶을 포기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차라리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었다는 것을 몰랐으면은 세상 속에서 누릴 거 다 즐기고 할 거 다 하고 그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라고요. 그렇게 좀 어려운 마음을 가지며 살아가다가 정말 우연히 저녁에 빨래를 노는데 빨간 십자가 두 개가 딱 보이더라고요. 빨간색 작은 색으로 십자가가 보이는데 그때 맞다, 나 원래 교회 다녔지, 교회 가봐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대충 옷 대충 이것저것 입고 교회를 왔어요. 마침 금요일이었고 금요 집회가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사실 그때도 그냥 교회를 갔었으니까, 원래 갔으니까 그냥 그렇게 교회를 갔어요. 그냥 습관처럼 앉아서 찬양 부르고 아 좋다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평범한 종교 활동을 했었죠 저는. 그리고 새 신자 반을 수료했어요. 근데 뭔가 좀 이상했더라고요. 저는 제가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혹은 무언가의 활동을 하면서 항상 무언가를 해야 됐었는데 리더분, 센터장분들 항상 저보고 하나님 안에서 휴식을 누리라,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교회 안에서 저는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항상 자신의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건 죄라고 배웠던 저에게 쉼이란 건 너무나 어려웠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주님, 내가 교회도 나오고 다시 나오고 뭔가 회복이 되고 있는 것 같긴 같은데 도대체 당신 안에서 쉰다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주님 안에서 쉰다는 게 뭘까요? 구속함의 자유함을 느끼라고 하는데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라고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그 의문을 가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수련회가 준비가 되었고 수련회를 같이 가자고 이제 리더분께서 푸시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학원을 다니고 있어서 이 학원과 또 출석률이 취업과 직격돼서 수련회 풀 참석하는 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수련회를 저는 참석할 수 있게 되었고, 수련회 출발 직전에 아마 제가 나 풀 참석할게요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수련회 가서도 여전히 종교활동 정말 열심히 잘했습니다. 교회 짬이 있어서 이것저것 잘 참여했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저에게는 이런 모든 순간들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의 일이었고 종교 활동이었기 때문에 지금 느끼는 그런 것들을 제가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들었더라고요. 항상 센터장분들께 항상 하신 말씀이 수련회에서 잘 쉬면 된다라고 저희 센터장한테 물어봤는데 뭐 더 필요한 거 있냐면 아, 형 괜찮아요. 쉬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라고. 분명히 같은 한국어인데 저에게는 저기 중국어나 영어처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처럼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마음, 굉장히 불편한 <laughs> 마음을 가지고 첫날 집회를 드리는데 또 어려운 고민거리를 목사님께서 던져주시더라고요. 전쟁과 기근 핍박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 사람들을 보면서 또 마음 한편으로 어려워지더라고요. 나는 저 사람들보다 너무 편한데, 나는 내 집 있고 집에서 먹고 자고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는 게 그럼 나는 죄인이라서 그런 건가? 역시 여전히 글러먹어서 그런 건가? 라고 그렇게 많은 생각을 했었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으로 가져갔어요. 주님, 이제는 좀 아버지 당신의 사랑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알고 싶습니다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감사하게도 하루도 안 돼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더라고요. 둘째 날 저녁 집회를 할 때였습니다. 저는 맨 뒤에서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다 같이 찬양과 worship을 드리는데 그 모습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다 같이 worship을 딱 하는 그 모습이 너무 이뻐서 진짜 질투가 나더라고요. 이 공동체에 너무 이 사람들이 밉더라고요. 왜 나는 저런 하나님 앞에서 자유할 수 없는가라고 너무 부러웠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창은아, 야, 저그 모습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사랑스럽지 않니라고. 네가 봐도 그런데 내가 이 공동체를 볼 때 얼마나 내가 기쁘고 이쁠까. 근데 있잖아, 내가 너를 볼 때도 그렇단다라고. 이게 너와 내가 함께할 천국의 그런 그림자란다라고. 사실 그때 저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쁘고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해 주셨을 때 진짜 하염없이 눈물이 나왔어요. 다들 막 worship하고 빠른 찬양 드럼 두구두구 하는데 저만 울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라는 글자가 저에게는 이제는 보여주셨고 삶이 되었고 증거가 되었더라고요. 그걸 처음 겪는 순간이었고요. 하나님 사랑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고 참 감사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란 걸 그때 제가 예배를 처음 드렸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그때 예배를 처음 드렸던 것 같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며 예배 자리에 기다려 주신다는 것을 제가 그때 처음 알게 된 것 같았어요. 분명히 아직도 저는 하나님과 해결해야 될 죄의 문제가 산더미처럼 이만큼 쌓여 있어요. 이만큼 쌓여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보혈로 이 죄를 해결해 주셨고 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젠 나와 함께 이 영원한 행복을, 마르지 않는 생수를, 나의 사랑을 알아가자꾸나라고요. 연례 행사처럼 느껴졌던 수련회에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조금이나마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다짐을 하게 됐어요. 앞으로는 이런 삶에서 나타난 이런 이벤트적인 행사가 아니라 삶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같이 동행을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청년 공동체에는 다양한 사역이 있고 또 이것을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더라고요. 행복 모임 뭐 이런 것들, 기도 모임 뭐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 항상 하던 일이니까 또 항상 헌신하던 일이니까라고 생각하시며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올리자면은 저런 활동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올리자면은 주님께서는 아직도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이 준비하신 계획에 함께 동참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를 짧게나마 나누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